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 대표입니다. 자, 십일월 십이일 또 새로운 한 주 월요일이 시작됐었는데 이제 또 마감이 흘러가고 있죠. 어, DB하이텍 같은 경우는 현재 육만 천오백 원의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고 십오 퍼센트나 되는 강한 상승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어, 엔에스티 거래가 없기 때문에 정규장에서 마무리가 좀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오늘 굉장한 상승 흐름이 유지되면서 지금 또 추가적으로 연일 상승 흐름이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미국 증시와 좀 연관성을 좀 보셔야 되는데 지금 현재 미국 증시 같은 경우 지난 금요일이죠. 미국 증시가 주말 사이에 새벽 두 시가량 저점을 하락하는 반면에 저점을 찍고 이만 사천칠백 포인트나 되는 나스닥 지수가 저점에서부터 지금 현재 시간까지 계속해서 V자 반등을 이어가고 있다는 거죠. 어, 지금 현재는 이만 사천, 이만 오천사백 포인트까지 올라오면서 일 점 이 퍼센트대 상승 흐름이 지금 우리나라 주간 시장에서부터 강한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어, 그와 함께 빅테크 기업들 보시는 것처럼 현재 팔란티어, 에이엠디, 엔비디아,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인텔 할 것 없이 전체적으로 다 강한 상승 흐름이 쭉 추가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자, 이런 흐름에 더불어서 우리나라 증시도 영향을 받는다라고 하는 거죠. 미국 쪽에 드디어 셧다운이 좀 이제 조만간 끝날 것이다라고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민주당에서 이제 예산안 협의안을 좀 제시를 하면서 드디어 셧다운이 끝난다라는 이야기들, 이야기들이 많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속에서 우리나라 또한 뿐만 마찬가지로 이 반도체 업종 종목들이 굉장히 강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속에서 보시게 되면 가장 강한 상승률을 좀 내보이는 게 DB하이텍, 동부하이텍이 될 수가 있는데요. 뭐 고영이라든지 제주반도체, 뭐 여러 가지 반도체 업종에서도 현재 DB하이텍이 강한, 어, 상승률 면에서는 가장 강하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시점에서부터 추가적으로 이 DB하이텍이 드디어 이 박스권을 탈피하면서 반등의 흐름이 오늘 나왔다라고 시작하면 추가적으로 이 박스권을 돌파하는 시점부터는 추가적인 엄청난 폭발적인 상승률이 더 나올 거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런 것들을 좀 여러분들께 빠르게 여러분들 좀 영상 집중하실 수 있게 제가 먼저 목표치 분석까지 좀 먼저 말씀드리게 되면요. 자, 이렇게 됐을 때 추가적으로 현재 제가 보고 있는 위치들은 이 칠만 원 선을 놀, 돌파해서 위쪽에 한 자리가 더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안 보이실 수 있는데 그 자리까지 대략적으로 칠만 오천 원에서 팔만 원까지 우리가 열어놓고 봐야 된다라는 부분이죠. 자, 그렇다고 해서 제가 목표치를 벌써 말씀드렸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것만 보시고 또 후다닥 나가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여러분들이 꼭 필요한 내용들과 대응하실 수 있는 방법들까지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빠르게 여러분들 또 소중한 시간을 위해서 딱 세 가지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DB하이텍이 추가적인 상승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로 나눠서요. 첫 번째는 뭘까요? DB하이텍이 지금 추가적인 상승을 하기 위해서 이 재료가 어떤 재료가 있는 거냐, 재료가 없으면 또 못 가는 거 아니냐, 재료가 아직 있긴 있는 거냐, 이런 부분이 중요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재료가 있다고 해도 그러면 실질적으로 주가를 끌어올려줄 수 있는 이 수급의 주체가 있느냐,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와 두 번째 이 핵심적인 부분들이 조건이 모두가 성립된다라고 하면 세 번째, 언제 우리가 사서 언제 팔 것인가 라는 마지막 중요한 부분이죠. 자, 그럼 첫 번째로 현재 재료적인 부분 말씀드리면요. DB하이텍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어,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반도체 업종의, 반도체 쪽에서도 이 전력 반도체 쪽에 재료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이 반도체에 대한 끊임없는 수요 때문이라도 굉장히 큰 폭의 상승세가 나타나고 있는데요. 뭐 삼성전자나 에스케이 하이닉스 할 것 없이 전체적인 종목들이 다 신고가 흐름이 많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DB하이텍 같은 경우 지금 현재 육만 칠천구백 원이라고 하는 전고점을 아직도 돌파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이런 부분들 때문에라도 아직도 DB하이텍에서 목표 수익률, 기대 수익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 속에서 이 반도체에 대한 재료 속에서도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데이터 센터라고 하는 엄청나게 에이아이 산업의 발전에 필요한 데이터 센터에서 지피유라고 하는 뭐 여러 가지 그래픽카드라든지 반도체 칩들이 많이 들어가게 되죠. 하지만 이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기 위해서는 막대한 전력이 필요합니다. 엄청나게 전력이 많이 필요한데 이 전력에 대한 부분을 지금 현재 중요한 에너지 쪽에 관심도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 부분들인데 이 전력을 끌어다 쓰기가 어렵다 보니까 이 에이아이가 돌아가기가 쉽지 않다. 그래서 지금 다들 눈여겨보는 게 뭐다? 같은 반도체 칩을 쓰더라도 야 그러면 효율이 조금 더 좋은 거, 전력은 조금 먹고 그에 반해서 효율은 높은 거, 그런 쪽에 반도체 칩을 우선시 공급을 하고 수요도 많이 벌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DB하이텍 같은 경우 오늘 뜨겁게 이렇게 강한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런 부분들 때문입니다. 전력 반도체 쪽에서 효율성이 좋은 반도체를 만드는 애들이 누구냐? 라고 했을 때 투자자들의 뜨거운 관심이 지금 한쪽에 수, 시선이 쏠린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첫 번째 재료적인 부분은 충분하게 걱정할 필요가 없다. 많은 투자자들이 이미 그러한 이유를 뒷받침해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자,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결국에는 주가를 실질적으로 우리가 원하는 목표치까지 끌어올려 줄 수 있을 만한 이 수급의 중요성인데, 자, 그럼 수급의 중요성을 지금 살펴봤더니 자, 현재 DB하이텍 같은 경우는 순매수 거래원 순위에 올라와 있는 외국계 증권사들이 모두가 일 위, 이 위, 삼 위, 사 위까지 올라와 있다는 겁니다. 지금 현재 모건 스탠리 같은 경우 일 위로 올라와 있는데 이십 일 한 달 동안만 해서 이십팔만 주나 되는 매수 물량을 계속해서 늘려오고 있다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 위에 올라와 있는 시티그룹 또한 십팔만 주나 되는 매수 물량을 아직도 꾸준히 사고 있다는 거예요. 자, 삼 위에도 메릴린치 외국계 증권사가 그대로 십만 주라고 하는 물량. 자, 제이피모건 같은 경우 지금 특별하게 좀 오늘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데, 그동안은 순매도로 일관하던 이 제이피모건이 오늘 하루 만에 구만 팔천 주라고 하는 순매수량으로 돌려 세웠다라는 겁니다. 자, 이것을 그러면 오늘 하루만 해서 지금 매수를 얼만큼 했는지 봤더니 오늘 하루만 십삼만 오천 주나 되는 매수 물량을 지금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인 즉슨 오늘 동부하이텍의 십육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 흐름의 주체가 이 제이피모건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특히나 외국계 증권사들이 지금 끊임없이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만큼 우리가 중요하게 보는 두 번째 수급적인 제-, 부분도 엄청난 조건이 충족됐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결국에 일 번과 이 번에 대한 조건이 모두가 만족이 됐기 때문에 세 번째 결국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 것인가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결과적으로. 자, 그러면 우리가 현재 개인과 외인, 기관 이렇게 세 분류로 나눌 수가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개인들이 한 오 퍼센트 수익을 본다라고 하면 외인이나 기관들은 얼마나 수익을 볼까요? 우리보다 한 다섯 배 정도 더 많이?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그럼 만약에 개인들이 한 삼십 퍼센트까지 수익을 본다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보다 또 다섯 배, 백에서 백오십 퍼센트까지 많은 수익을 가져가게 됩니다. 외인과 기관들은 말이죠. 자, 이건 왜 그러냐면 기본적으로 개인들 같은 경우 아무리 저점에서 샀다고 해도 이 기업에 대한 전망치가 불확실하다 보니까 정보력이라든지 분석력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저점에서 샀다고 해도 단기 수익이 발생되는 시점에서부터 빠르게 차익 실현을 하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 내가 수익을 보고 팔았으면 뒤도 안 돌아보고 떠나면 그나마 다행인데, 내가 판 시점보다 주가가 계속 올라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계속 안 볼 수도 없고 또 보자니 또 머리도 아프고 배도 아프고 그렇게 될 수밖에 없죠. 그러다가 어쩔 수 없이 내가 판 가격보다도 더 비싼 가격에 또 다시 사게 되는데, 그러다가 주가가 또 조정을 받게 되면 이제 또 손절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또 아까 벌었던 수익에도 또 까먹기도 하고 또 이런 거 몇 번 했더니 수익이 아니라 오히려 계좌가 마이너스 난다라고 하는 건데, 자, 외인이나 기관들은 어떻게 매매를 할까요? 이들은 우리보다도 뭐 정보력, 분석력 뭐 할 것 없이 우리보다 월등히 다 모든 면에서 뛰어나죠. 그러다 보니까 주가를 아무리 또 저점에서 샀다고 해도 이들은 뭐 기본적으로 기업에 대한 내적 가치 펀더멘탈 분석상 아, 현재 시점에서부터 주가가 아직도 얼마큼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올라갈 때도 사고 내려올 때도 손절을 하는 것이 아니라 비중 전략상 또 추가적인 매수 전략을 또 하는 거죠. 그러다가 결국에 주가가 시세 분출을 하는 시점에서부터 이 앞에서 샀던 많은 물량이 엄청난 수익으로 돌아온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간단하게만 생각해봐도 이 외인이나 기관들이 살 때 우리도 좀 같이 사고, 그들이 팔 때 우리도 좀 같이 팔면 우리도 좀 좋은 수익을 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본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 차트를 보시게 되면 좀 뭐 휘황찬란해 보일 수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 파란색의 매도 신호가 보이실 거고 또 빨간 빨간색의 매수 신호도 보이실 거예요. 자, 이게 뭐냐면 기본적으로 외인이나 기관들이 팔 때 매도 신호가 나오는 거고 그들이 살 때 매수 신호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도 현재 이제 DB하이텍 같은 경우 이 하락하는 과정에서는 우리가 적극적으로 매수를 할 게 아니라 그들이 파는 전략상 우리도 비중 전략을 들어가지 않고 최대한 매도 물량을 우리가 지켜보다가 최근 매수 시점에 포착됐을 때부터는 적극적으로 우리도 이제는 매수를 해서 추가적인 수익을 많이 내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좀 다만 아쉬운 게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도 지금 현재 매수 매도 타점을 제가 방송에서만 좀 말씀드리다 보니까 뭐 영상을 뒤늦게 시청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또 대응이 늦다거나 또 방송을 늦게 들어오시는 분들은 아까 같이 오히려 혼자 매매하시다가 손실을 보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제가 고민 끝에 이거 어떻게 하면 좀 방법을 보완하고 좀 더 좋은 방법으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수 있을까 해서 이제는 여러분들께 문자로라도 빠르게 다이렉트로 매수 매도 타점을 좀 보내드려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또 여러분들 언제든지 정보라든지 자료 같은 것도 많이 받아보실 수 있게 소통방도 여러분들께 열어들어, 열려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잠시 제 개인 연락처를 옆에다 띄워드릴까요? 그러면 공일공 칠삼사사 팔일영사. 간단하게 저 이 대표의 대표라고 딱 그냥 두 글자만 써서 문자 남겨주시면요. 아, 저한테 문자 지금 남겨주시는 분들이구나 확인을 할 수가 있고, 문자가 올 때마다 제가 연락처에다가 그냥 구독자님들이라고 이렇게 다 저장을 할 겁니다. 그 다음에 그냥 곧바로 여러분들께 단체 문자로 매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릴 거고요. 소통방 입장하시고 싶은 분들도 다 도움 드릴 겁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여러분들 이 실시간 대응이 가능해지시는 만큼 걱정하실 필요 없이 그 전에 하셨던 매매보다 훨씬 간단하고 쉬워지실 거예요. 단순해지시고. 그러니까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데, 다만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이게 유료는 아닌지 또 돈이 드는 건 아닌지 걱정들 하시는데 절대 그런 건 없습니다. 제가 어떤 대가성 바라고 하는 거 절대 하나도 없으니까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실 게 없다라고 말씀드릴게요. 굳이 뭐 제가 부탁드릴 게 하나라도 있다라고 하면 이거 말씀드릴까요? 이거? 구독, 좋아요. 그래도 구독, 좋아요 많이 눌릴수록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리는 데 계속해서 힘이 나기도 하고 또 보람도 많이 느낄 수 있으니까요. 간단하게 여러분들 하실 건 따로 없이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지금도 방송 중에 제가 이게 대가성 없다고 <laughs> 말씀드렸더니, 아니 그렇게 잘한다고 하는데 그럼 그냥 혼자 하지 왜 이렇게 다 고생하면서 이렇게 퍼주려고 하냐라고들 하시는데 그런 게 아니고요. 저도 뭐 지금 이제 주식 바닥에 한 십오 년째 있는데요. 내년이면 어느덧 십육 년째가 됩니다. 근데 어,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도 십오 년 중에 이 십 년이라는 시간은 손실만 봤었던 시기가 있었고요. 하지만 이 손실이란, 손실도 손실이지만 이 십 년이라는 시간이 굉장히 저는 좀 안타까웠던 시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나마 최근 오 년 정도 돼서야 수익을 좀 잘 내고는 있는데 지금 수익 내고 있는 것도 뭐 저 혼자만 힘으로 이렇게 올라왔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 보고 계시는 유튜브 영상처럼 뭐 잘한다고 하시는 분들 배울 것도 배우고 또 익힐 것도 익히다 보니까 최근 오 년 정도 돼서야 수익을 좀 잘 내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도 어쨌든 결국 총 십오 년이란 시간이 걸린 만큼 여러분들 중에도 분명히 저보다 더 오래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얼마 안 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딱 하나입니다. 제가 이렇게 오래 해보니까요. 아, 이 외롭고 힘든 싸움을 길게는 안 했으면 좋겠다, 이 마음뿐인 거죠. 그래서 분명히 여러분들 중에도 저와 같이 이렇게 또 오래 하시면서 외롭고 힘든 싸움을 또 고립되고 이런, 이런 상황들이 만들어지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지금 분명한 거는 함께 하면서도 더 높은, 더 좋은 수익 낼 수 있는 방법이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을 좀 잘 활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언제든지 제가 이렇게 개인 연락처도 좀 열어드리고 있고 여러 가지 도움 받으실 수 있도록 또 알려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언제든지 여러분들 뭐 추가적으로 뭐 종목 상담이라든지 뭐 궁금하신 것들, 어려워하시는 것들, 뭐 이런 건 어떻게 하는 건가요? 저런 건 또 뭔가요? 이렇게 궁금하신 것들 또, 어, 질문하시면 제가 하나하나 또 여러분들 도움드릴 수 있는 건 도움드리고 또 알려드릴 수 있는 것도 알려드릴 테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러한 매수 매도 신호도 여러분들께 다 오픈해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연락 남겨주시면 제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께 뒤이어서 감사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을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께 감사한 마음으로 이벤트를 좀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릴 자료는 찐 구독자분들께 선착순으로 전달됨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현재 보시는 것처럼 코스닥 지수 천육백 포인트를 좀 전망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현재 코스피가 사천 포인트를 넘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의 이 코스닥 지수도 지금부터 빠르게 관심을 가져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자, 그 속에서도 우리가 핵심적인 부분에서 이차전지라고 하는 업종을 중요하게 보고 있는 부분인데요. 분명한 것은 이겁니다. 현재 이차전지가 빠르게 움직이고 있고 그 산업이 코스닥을 천육백 포인트까지 끌어올릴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자, 코스피가 사천 포인트, 오천 포인트까지 가는 상황에서 코스닥에 아무도 관심을 안 갖고 있는 현재 상황이 굉장한 투자 기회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 속에서 이차전지 속에서 어떤 종목이 코스닥 지수를 상승으로 이끌 것인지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어, 최근에 이천이십삼 년도였죠. 이 이차전지가 굉장히 고점에서부터 내려오기 시작해서 현재 시점까지 굉장히 긴 하락의 터널을 지나고 있었습니다. 그 사이에 코스닥 시가총액에 전반적으로 화장품이나 바이오주들로 채워졌었던 상황인데 다시금 지금 지갑 변동이 빠르게 일어나면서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비엠이 다시 시가총액 상위를 차지하는 상황이 돌아왔습니다. 그에 따라서 분명한 것은 이차전지주들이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을 하고 있고 저점 대비해서 굉장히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다는 것이죠. 어, 자료 하단에 보시면 우리가 분명히 포트폴리오에 가지고 가야 될 종목들이 나와 있습니다. 어, 첫 번째와 두 번째 종목 같은 경우는 이미 코스피에 상장되어 있는 종목들로 굉장히 큰 폭의 상승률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코스피 종목인데도 불구하고 엄청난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는데 반해서 코스닥에 있는 이차전지 관련주들을 여러분들께 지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 부분입니다. 어, 다만 지금 현재 공개적인 영상에서는 종목명을 좀 말씀드리지 못하는 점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좀 이렇게 종목명이 공개가 되면 빠른 급등락에 따라서 이 각각의 종목들마다 주포나 세력들이 있는데 그들에게 또 우리가 눈살 찌푸리는 행동을 해서는 안 되거든요. 갑작스러운 주가가 상승을 하게 되면 그들이 원치 않는 부분에서는 다시 주가를 또 눌러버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라도 우리도 조용하게 좀 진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또 따로 선착순으로 좀 공개됨을 좀 미리 알려드릴게요. 어, 다만 여러분들이 좀 받아보시기 위해서 제가 위쪽에 제 번호를 좀 띄우겠습니다. 공일공 칠삼사사 팔일영사. 자, 이곳으로 여러분들 저 이 대표의 대표라고 단 두 글자 간단하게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한 분 한 분 문자가 올 때마다 바로 이 자료들과 종목까지 빠르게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자료 받아보시면 여러분들 좀 꼼꼼히 한번 읽어보시고 그 밑에 나와 있는 종목까지 반드시 포트폴리오에 편입하셔서 연말과 내년까지 좋은 수익률 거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긴 시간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